링크. 일본 정부는 입국한 한국인을 도착 공항에서 수백 떨어진 호텔에 격리한 것이 숙박시설 부족 우려를 고려한 조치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본 후생노동성 담당자는 수도권 나리타 국제공항으로 일본에 입국한 한국인을 주부공항 근처 호텔에 격리한 이유가 무엇이냐는 언론 질의에 나리타 공항 쪽에 확보한 국가시설 격리용 숙소이 매우 부족해질 우려가 꽤 커졌기 때문이라고 오늘 육 일 답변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새로운 변이인 오미크론 확산 방지를 위한 입국자 격리 관련 업무를 하는 이 담당자는 한국에서 온 모든 항공편에 대해 이뤄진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일부 항공편에 국한한 조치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국 외 타 국가 지역을 출발해 나리타 공항에 도착한 입국자가 주부공항 근처의 호텔에서 엿새 동안 격리하도록 지정된 사례가 있느냐는 물음에 격리 장소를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서 결정하고 있다면서 비슷한 케이스가 있는지 등에 관한 질문에는 답변을 삼가겠다고 반응했습니다. 인천공항을 출발해 삼 일 나리타 공항에 도착한 한국인 A씨는 직선거리로 약 삼백사십 떨어진 아이치현 도코나메시에 있는 주부공항 인근 호텔에 격리됐습니다. 일본 보건당국이 나리타 국제공항으로 입국한 한국인에게 교부한 서류에 도착 전 이 주일 동안 체류한 국가가 한국이라는 것과 지정한 호텔에서 육 일 동안 격리해야 한다는 내용이 표시돼 있다. 그는 전체 십사 일 격리 중 최초 오늘을 이 호텔에서 지내야 합니다. A씨는 일본 도착 후 코로나십구 검사 대기 국내선 환승 등의 절차를 거치느라 인천공항을 이륙한 후 약 열 시간이 지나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미크론 변이 유입을 막겠다며 전 세계 외국인의 신규 입국을 지난달 삼십 일부터 금지했습니다. 다만 한국 기업 주재원이나 그 가족처럼 중장기 체류자로 일본에서 거주하는 이들이 재입국 허가를 받고 일시적으로 일본을 떠난 경우는 일본의 주거지로 돌아올 수 있도록 예외적으로 입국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진 큐티 이미지 코리아 독자 제공 연합뉴스 빈줄 유영규 기자 스포츠미디어 에스비에스 고 케이알 기자 프로필 헤딩 삼.